이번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는 요한복음에 나타난 일곱 가지의 표적을 통해서 예수님의 구속 사역을 되새기며 은혜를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에 기록된 두 번째 표적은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고쳐주신 표적입니다. 이 사건은 요한복음에 기록된 일곱 가지 표적 중에서 두 번째로 예수님의 능력과 그분의 메시지를 깊이 이해하는 데 중요한 내용입니다. 첫 번째 표적인 물을 포도주로 바꾸신 사건과 비교해 보면 이 두 번째 표적은 인간의 고통, 그것을 어떻게 하나님 앞에 아뢰어야 하는지, 그리고 그 응답을 받기 위해서 어떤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 필요한지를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마리아 땅에서 수가성 여인을 통해서 사마리아에서 영적 추수를 하신 예수님은 다시 첫 번째 표적을 행하신 갈릴리 가나로 가셨습니다. 예수님이 갈릴리 가나에 도착하셨을 때 왕의 신하가 찾아와 거의 죽음의 상태에 있는 자기 아들을 고쳐달라고 간청을 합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사십육 절과 사십칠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라. 왕의 신하가 있어 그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음이라라. 말씀을 잘 보시면 지금 왕의 신하는 갈릴리 가나에 와 있고 그의 병든 아들은 가버나움에 있습니다. 갈릴리 가나와 가버나움은 약 삼십칠 킬로미터, 삼십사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입니다. 지금이야 차를 타고 가면서 이 삼십사 킬로미터가 짧은 거리이지만 그 당시 걸어서 또한 나귀를 타고 오는, 말을 타고 오는 길에는 만만치 않은 거리였습니다. 지금 아버지가 아들의 병을 고치기 위해서 먼 길을 찾아와서 예수님 앞에 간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도 이 신하는 그 당시 갈릴리의 분봉 왕이었던 헤롯 안티파스의 신하였을 것입니다. 귀족이었던 그가 자신의 몸을 낮추고 예수께 나와 자기 아들의 병을 고쳐달라고 지금 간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아들을 위한 아버지의 간절함과 그가 예수에 대한 믿음이 기적을 일으켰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왕의 신하의 간절함과 예수에 대한 믿음이 기적과 응답을 이끌어냈습니다. 오늘 이 왕의 신하와 같이 또한 이 말씀과 같이 이 고난주간에 여러분 우리에게 있는 어려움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 그분의 앞에 우리의 자세를 낮추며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리 또한 이런 응답과 기적을 경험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이런 아들이 병이 드는 것처럼 위독한 일이 있는 것처럼 아버지 우리 앞에도 이렇게 삶의 고난이 있습니다. 이런 고난이 찾아왔을 때 우리는 오늘 이 왕의 신하처럼 간절함과 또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그의 능력을 힘입기를 바랍니다.
그런 예수님이 직접 가버나움에 오셔서 자기 아들을 고쳐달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가 생각하기는 예수님이 오셔서 그에게 직접 손을 얹으셔야 그의 병이 낫겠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체되면 그 아들이 죽을 것이라고 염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의 요청을 들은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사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을 미루어 보면 지금 왕의 신하의 믿음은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믿지 못하는 미숙한 믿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믿음을 원어로 보면 두 가지의 해석이 가능한데, 그것은 왕의 신하의 믿음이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못하는 믿음이었다고 해석할 수도 있고, 지금 그를 따르는 유대인들과 무리들과 예수의 제자들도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못하는 믿음이다라고 이렇게 두 가지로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에서 첫 번째 표적과 두 번째 표적 사이에 두 가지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 가지 이야기는 요한복음 삼 장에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왔던 이야기이고, 또 한 가지 이야기는 사 장에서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땅에 들어가셔서 수가성 여인을 만난 사건이 첫 번째 표적과 두 번째 표적 사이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기록에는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니고데모는 표적을 보고도 믿지 못했지만 사마리아 여인은 표적이 없이도 예수님의 말씀만을 가지고 믿었다는 것, 그것을 강조하기 위한 것입니다. 두 번째 표적은 이러한 대조 속에서 유대인들의 믿음 부족함과 또한 이방인들의 열린 마음이 지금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예수님께서 두 번째 표적을 보이시기 전에 이러한 말씀을 하신 것은 보지 않고 믿는 믿음이 큰 믿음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께서 갈릴리 가나에서 자신을 따르는 제자들과 무리를 향해서, 그리고 그의 아들의 병고침을 받기 위해서 간청하는 이 왕의 신하에게 원하시는 믿음이 무엇인가 하면, 표적을 보지 않고 기사를 보지 않고도 믿을 수 있는 믿음, 그 믿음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라고 말씀하시면서 기적 자체를 추구하는 사람들에게 오늘 경고를 보내십니다. 이 사건은 말씀을 통해서 믿음을 가지는 것이 참된 신앙임을 오늘 지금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주간을 믿음으로 보내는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믿음은 바로 표적과 기사 없이도 믿을 수 있는 그 믿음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구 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하시니라.
무엇이라 말씀하십니까? 도마를 향해서, 우리에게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보지 않고 믿는 믿음이 더 복되다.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것만을 믿는 것은 인간의 연약함 때문입니다. 이러한 인간의 연약함으로부터 시작된 표적에 근거한 믿음, 기적에 근거한 믿음은 쉽게 변할 수가 있습니다. 같은 표적이 나타나지 않고 더 센 표적이, 기적이 나타나지 않으면 그 신앙을 쉽게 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표적을 보고 따랐던 많은 무리들, 기적을 보고 예수를 따랐던, 떡을 먹고 예수를 따랐던 수많은 사람들은 예수께서 대속을 위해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셨을 때 더 이상 그에게 기적과 표적이 나타나지 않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는 성난 군중으로 돌변해 버렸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주의해야 합니다. 또 예수님은 오병 기적, 오병이어의 기적 이후에 그들을 따르는 자들에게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이십육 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여러분, 표적은 기적 자체가 표적이 아니라 그 기적을 통해서 예수를 믿게 되는 것, 예수를 따르게 되는 것, 예수를 온전한 메시아로 믿는 것이 바로 표적의 목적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오병이어의 기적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따르는 까닭은 그들이 기적을 보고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앞에 우리가 예수를 따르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기적을 보고 예수님께서 행하신 능력을 보고 나의 모든 삶을 채우실 수 있다고 믿는 믿음을 가지고 예수를 따르는 것입니까? 아니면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따라서 우리는 예수를 믿고 있는 것입니까? 여러분, 이번 고난주간 우리의 믿음이 어떤 믿음인지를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표적과 기사를 보지 않고 말씀만 가지고 믿을 수 있는 것, 보지 않고 믿을 수 있는 믿음이 참 믿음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이 고난주간에 이 믿음을 회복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바랍니다. 왕의 신하는 예수님의 부정적인 말씀에도 불구하고 계속 예수님께 간청을 합니다. 죽기 전에 가버나움에 가셔서 내 아들을 치료하여 주소서. 그것이 바로 그의 믿음의 고백이었습니다. 왕의 신하는 조금이라도 빨리 예수님이 가버나움을 향하여 떠나셔야 자기 아들이 살 수 있다고 기대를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가버나움으로 가시려는 대신에 가라, 내 아들이 살아있다고 말씀만 하셨습니다. 우리 오십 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표적과 기사를 보아야 믿겠다고 생각했던 이 연약한 믿음을 가졌던 이 왕의 신하는 놀랍게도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만을 믿고 그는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지금 그는 예수님의 말씀만을 믿고 갔습니다. 그 말씀을 그대로 믿고 행동으로 옮긴 것입니다. 그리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그는 하인을 만나 아이가 나았다는 소식을 전해 듣습니다. 그는 아이가 나은 시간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시간, 그 순간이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표적으로 말미암아 그의 모든 가족은 예수를 믿게 되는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것이 오십일 절부터 오십삼 절의 기록입니다. 여러분, 왕의 신하의 아들을 치유하신 이 사건, 이 표적은 단순히 병을 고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셔서 역사하시는 메시아이심의 그 능력을 보여주는 기적입니다. 또한 이 기적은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또 한 가지의 과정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기적을 행하시는 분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구세주이심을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말씀만으로 이러한 기적이 일어났다는 것은 점에서 이 말씀은 믿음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왕의 신하는 예수님께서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고 말씀하셨을 때 그 말씀을 믿고 그대로 행동을 했습니다. 오늘 요한이 이것을 기록하고 있는 목적이 바로 이것입니다. 표적을 보지 않고 예수님의 말씀만을 신뢰하는 참된 믿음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는 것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에서 순서가 중요합니다. 처음 왕의 신하는 표적과 기적을 보아야 믿는 연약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연약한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와 자기 아들의 병을 고쳐달라고 간구를 합니다. 그는 아직도 연약한 믿음이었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그 말씀만을 믿고 가는 믿음이 그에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행동할 때 그는 자기 아들이 병이 낫는 표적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표적은 그뿐만 아니라 그의 온 가족이 예수를 믿게 되는 열매로 나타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체험이 중요합니까? 아니면 믿음의 고백이 중요합니까? 다시 질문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체험을 하고 믿으셨습니까? 아니면 믿고 난 후에 체험을 하셨습니까? 오늘 이 왕의 아들을 고쳐주신 이 표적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냐면 믿음의 고백 후에 체험이 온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 체험을 통해서 더 큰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열매로 맺어지게 된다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고 말씀하셨고 왕의 신하는 그 말씀을 믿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는 표적을 보지 않고 예수를 예수의 말씀만을 듣고 믿는 믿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의 믿음은 단순히 간청에서 시작하여 말씀에 대한 순종으로 이어졌고 결국 온 가족이 예수를 믿게 되는 완전한 믿음으로 그의 믿음이 완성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고난주간을 통해서 우리가 키워야 하는 믿음이 바로 이것입니다. 표적에 근거한 믿음이 아니라, 기적에 근거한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는 믿음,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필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요한복음의 표적은 단순히 기록을, 기적을 기록하지 않고 이를 통해서 메시아임을 깨닫게 하는 데 초점을 둡니다. 단순히 기적이라 말하지 않고 표적이라 말하는 것은 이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우리에게 메시아 되심을 깨닫게 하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표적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사건은 왕의 신하뿐만 아니라 그의 온 집안이 예수를 믿게 되는 계기가 되었으며 여러분, 믿음이 성장하는 기회가 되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표적처럼 우리의 믿음이 자라갈 때 개인뿐만 아니라 가족과 공동체 전체가 하나님을 경험하고 여러분 변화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주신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면서 오늘 하루 기적에 근거한 믿음이 아니라 말씀을 듣고 믿을 수 있는 믿음, 보지 않고도 믿을 수 있는 믿음이 여러분과 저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이 참 믿음을 소유할 수 있는 이 고난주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왕의 신하처럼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나아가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며 우리의 믿음을 지킬 수 있는 믿음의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믿음으로 나라를 변화시키고 온 가족과 공동체가 하나님을 경험하게 열매를 맺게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보지 않고 믿는 믿음이 참 믿음입니다. 우리가 따라가야 하는 십자가는 변형된 십자가가 아니라, 일그러진 십자가가 아니라, 희석된 복음이 아니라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십자가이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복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고난주간 이 기도회를 통해서 이 믿음을 소유하시고 이 믿음이 다시 한번 굳건하여지며 예수의 십자가를 따라서 예수의 복음을 따라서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